낭만 보존의 법칙.
정말 몸치구나.
팽목항 있을 때는 한번 가봤는데 목포 신항은 처음 왔습니다. 팽목항 참 몇 년 전에 갔다 왔더라. 팽목항에. 몰랐는데 관람 시간이 있다네. 1시부터 평일 1시부터 5시까지. 오, 들어갈 수 있대. 근데 너무 처참하다. 너무 처참하다. 근데 저렇게 농락하게끔 만들어 놓으면 안타깝다. 근데 가까이 가면 갈수록 흉직한 몰골에, 뭐라 그래야 돼? 흉직한 몰골이 그냥 팍팍 드러난다 진짜. 야, 저 부식나서 저렇게 빵꾸 나간다. 빵꾸 나가.
여기까지 있는 거구나.
참 너무하다. 너무해. 저렇게 훼손시켜놓고 몰아갔다는 건지.
새가 집 짓고 사나 보다.
그러게. 안타깝다. 안타까워. 근데 너무 처참하다. 아니, 보존을 하거나 사고를 발굴할 것 같으면은 저렇게 하면 안 되지 않나. 아쉽다. 사람이 먼저다. 사람이 먼저다. 말로만 하지 말고 저 사람이 먼저였으면 좋겠다.
저렇게 부식이 돼서 빵꾸가 나면 형체를 유지하기도 어려울 텐데.
이것도 없었고, 이 앞에 놓은 것도 없었고, 이게 쳐져 있었고, 문이 아예 막혀 있었고, 이런 노란띠가 이렇게 이 정도로 많진 않았던 것 같아요.
3년 전에 왔을 때?
더 늘었네.
그렇겠지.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했으니까.
이거는 그때 당시에 왔을 때 13개인가 있었어.
그래. 에휴, 안타까운데 어떻게 하겠니? 나 안타깝다. 안타까워요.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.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. 슬프다. 슬퍼. 에휴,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가만히 있으라. 구조방기 안 구했다. 안 구했지. 안 구했어. 안 구한 거 맞아. 허벌판에 참 외로이 갖다 놨구나. 너무하다.